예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저는 자동차 코인이에요. 예, 부산 날씨 현재 26도. 어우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예, 데이트해야 될 날씨 같은데, 예, 다들 열심히 일하시기 바래요. 일이 데이트입니다. 아시겠죠? <laughs> 뭐 현재 지금 지수를 보게 되면요, 아침에 또 바짝 상승을 또 보여줬습니다. 예, 바짝 보여줬고요. 제 귀에 맴 돌았습니다. 올라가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 예, 이 사람 떨어진다고 했는데 왜 올라가는 거야? 했겠죠. 예, 뭐 다시 상승분을 반납하고 지금 다시 음봉을 띄운 상태예요. 근데 사실 지금 전체적인 큰 그림을 봤을 때는요, 그냥 아래로 흐르고 있는 그림이거든요. 그냥 이거는 정말 제 개인적인 관점이고 제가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거래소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240봉을 보면요, 예, 그냥 흐르고 있어요. 여기는 뭐 살짝 반등이 나와졌지만 지금 그냥 흐르고 있거든요. 살짝 반등이야. 예, 여기에서 지금 횡보하면서 약간 올려주는 것 같지만 이게 진정한 찐 반등이고 추세를 바꾸는 그림은 전혀 아닙니다. 제가 볼 때는요. 예, 요런 상승 추세선을 봤을 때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고요. 예, 저번에 초창기 때 이제 여기 그림이 있었잖아. 이래 끄면 이 정도 그림 이제 결국 다 와가잖아요. 예, 이게 정확한, 예, 선을 딱 긋게 되면 며칠인지는 계산을 안 해봤는데 지금 현재 그림으로서는 그냥 상승으로 간다고 하더라도, 예, 제가 볼 때는 그냥 큰 그림을 볼 때는 흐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냥 단기적으로 얘가 상승을 한다 한들, 예, 저는 뭐 4700, 예, 4700, 800 정도는, 예, 상단을 찍어줄 수 있어. 그렇지만 결국은 흐르는 흐름이다. 4700, 800을 찍는다고 해서 추세가 바뀌고 상승으로 간다는 게 아닙니다. 뭐 단타를 치시고 잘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러한 시장에서도 충분히, 예, 수익을 내고, 예, 플러스로 가져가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뭐 너무 뭐 고수만 있는 것이 아니고, 예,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냥 저는 관망이에요. 관망. 예, 제가 뭐 단타 치고 폰 뭐 차트만 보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저는 그냥 관망을 하고 있고요. 일단은 뭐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, 예, 주봉을 보면은 현재는 그래도 양봉입니다. 예, 언제 뭐 음봉으로 바뀌어서 할지는 모르겠지만 1차적으로는 뭐 한 3500에서, 예, 3700 정도는 어느 정도 지켜줄 것 같고, 하락으로 떨어지면요, 그 밑에는 3000까지 터치를 해줄 수 있다. 정말로 많게 내려오면, 네, 또 이 구간 2500, 네, 2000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봅니다. 예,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흐름에서 긴 양봉을 뽑아서 상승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조금 웃겨요. 웃기고 매수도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 시점도 아니고, 예, 개미들도 스마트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기다리고 있는 추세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뭐 어제 업비트 점검이 있었지만 별다른 흐름이 없었습니다. 예, 어제 저녁부터 살 올려주고 아침까지 살 올려주고, 예, 좀 개미들, 예, 빨간불 보면 흥분하잖아요. 타고 싶고 타고 싶고 손이 근질근질한 거 압니다. 예, 근데 그냥 간망이에요. 아마 올라가는 거 타셨으면 지금 또 물리셨어요. 제가 볼 때는 안 팔으셨으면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조금 더 관망하시고, 그리고 어제 실시간에서 조금, 예, 뭐 괜찮다라기보다 좀 중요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코인에 대해서 접근을 하고, 예, 코인의 가치를 보고 조금 접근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뭐 모르겠으시면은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, 제가 또 모르시면 또 기회가 되면은 또 한 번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현재 60분 봉을 보게 되면요, 예, 뭐 어제 저녁부터 쭉 잘 올려줬어. 정말로 이 120에서 여기서 슈팅 한번 나올 만해. 근데 그대로 반납해서 다시 내린다. 정말 잔인해요, 이 친구들. 예, 결국은 다시 여기 터치 한번 하겠죠. 이 라인이 얼마예요? 예, 4280까지는 한번 찍어줄 수 있어요. 여기 버티고 또 이탈하면 다시 또 하락입니다. 예, 그냥 지금은 살짝 반등. 예, 너무나, 예, 하락만 계속 있을 수 없으니까 등락의 반복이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조금 이런 큰 그림에서 보자고 말씀드렸어요. 저는 여기에서요, 횡보하고 한 방 더 떨어질 것 같아. 여기서 횡보하고 올라가든지 그런 그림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. 정말로 진짜 최악의 상황은 횡보 후 하락 또 횡보 후 하락인데요. 이러면은 정말로 장기전이 될 수 있고 긴 시간이 소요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마시고, 당장 수익이 원하더라도 조급하게 들어가셔가지고 물리셔서 힘드시지 마시고, 그냥 지금은 약간 흐르는 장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 인지하셔가지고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시기에 여러분들이 여러분 코인에 대해서 조금 재정비를 하시고, 내가 코인에 접근하는 방식이나 여러분들의 마인드를 조금, 예, 잘 다루셔서 우리가 조금 더 앞으로 코인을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차트적으로 봐도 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뭐 일봉으로 봐도 오늘 뭐 장중에 아침에 5일선을 올려놨지만 장중이라서 언제든지 이탈을 시킬 수가 있어요. 이탈을 시키게 되면은 또 뭐 재차 또 하락이 되겠죠. 그렇지만 지금 흐름에서 이러한 그림, 긴 양봉이 나온다, 나올 수는 있겠죠. 그렇지만 그 구간이 4700, 4800, 정말 많이 가면 5000입니다. 여기 찍고 다시 내려올 수 있거든요. 혹시나 잡으셔서 만약에 수익권이다 하시면 4700에서 5000 정도에서, 예, 저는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는 게 맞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이 부분 잘 참고하시고요. 오늘 날씨가 좋고 이제 점점 여름이 되는데 여러분들 건강 각별히 잘 챙기시고요. 점심 맛있게 드시고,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하고 제가 또 나중에 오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고, 오늘도 역시나 다를 것 없이 저녁에 또 뵈야 되지 않겠습니까? 많이 우울하시고 힘드시고, 예, 코인 쳐다보면 답은 없고 뭐 기다리라고 하고 하락이라고 하고 뭐 상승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여러분들 뭐 마음 다 똑같아요. 저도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네, 뭐 한 2, 3주간 매수도 안 하고 솔직히 요즘은 업비트 잘 안 봅니다. 예, 이러한 시기를 잘 겪다 보면은 반드시 좋은 날이 오고 우리에게 웃음이 되는 날이 올 거라고, 예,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제가 뭐 과거에, 예, 이러한 경험을 겪었고, 예, 다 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정말 시간에 기다리는 게 참 힘들어요. 예, 정말 힘들고 참 내 돈이고 하니까 파란불 보면 마음이 아프죠. 그렇지만 우리가 잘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 힘내세요. 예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간다니까요. 결국은 가긴 가는 건 맞아. 근데 지금 현실, 지금 예, 급해서 이따가 찍겠습니다.